인간들이 할 수 있는 노동은 뭐가 될까? 하나는 이제 기계 이하의 노동이고 하나는 기계 이상의 노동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게 맞아라는 판단은 인간이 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고, 선별 변형 활동이라고 하는 게 기계 이상의 노동으로 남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탈 능력, 발산 능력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평균의 경향을 잘 알지만 그걸 넘나들 수 있는 사람, 떠날 수 있는 사람, 근데 다른 거 할 게 없는 사람은 평균화의 길을 걸어갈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기계들이 통상적으로 생산하는 건 평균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수렴성 속에서 멍게로 가는 길을 이렇게 가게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기계의 지능화 뭐 이런 얘기도 이제 해주시면서 이 차 산업혁명은 노동을 어떻게 했고 뭐 삼 차 산업혁명은 어떻게 했고 이런 것도 한번 짚어주셨던 적이 있는데 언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산업혁명, 일단 그 이전의 노동은 사실 장인들의 코드화된 노동이었죠. 고도의 숙련이 필요해서 영국의 경우 칠 년 이상의 그 숙련 기간이 법적으로 요구됐었거든요. 그걸 다 탈코드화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단순화하면서 이제 육체 노동을 기계화했던 건데, 이제 그 이 정보통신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정신노동이라고 부르는 것들도 기계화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보여주면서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인공지능까지 출현했던 건데, 그 기계화라고 하는 게 사실은 기계적인 단순화를 뜻하는 거였던 건데, 지금 인공지능의 경우에는 이제 그 반복적 종합을 기계화함으로써 논리적인 이유가 없는 이 패턴 같은 경우도 이제 답을 낼 수가 있는 방식으로 진화를 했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사람들의 노동이라고 하는 육체 노동이 이제 중요한 이윤의 원천이었다고 한다면은, 그 다음에는 단순화된 정신 노동이 중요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가령 코딩하는 작업은 예전에는 복잡한 전문 기술이었지만 지금은 그냥 단순 노동이 돼서 기계가 할 수 있는 것으로 돼버리지 않습니까? 인간들이 하던 많은 것들을 대, 대신 해주게 되면 그 다음에 인간들이 할 수 있는 노동은 뭐가 될까? 저는 이제 두 가지가 남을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제 기계 이하의 노동이고 하나는 기계 이상의 노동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계 이하의 노동이라는 건 가령 인공지능 학습을 시켜야 되는데 labeling이라든지 이거, 이것을 해줘야지 학습이 되는데, 이거는 인간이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기계 보조하는 노동들은 인공지능이 발전해도 계속 남아있을 거다 싶은데, 그래서 뭐 고스트 노동이니 뭐니 이런 단어들도 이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기계 이상의 노동이라는 거는 인공지능이 어떤 결과를 냈을 때 결국 그거에 대해서 어떤 게 맞아라는 판단은 인간이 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고, 어떤 걸 했을 때 야, 요걸 쓰자라든지 선별하는 일들은 할 수밖에 없다. 그걸 변조시켜야 하는 게 필수적인 것 같아요. 그대로 쓰기는 힘든 것 같아. 그랬을 때 선별 변형 활동이라고 하는 게 기계 이상의 노동으로 남을 것 같고, 저는 이런 게 아마도 감각적 내지는 그 미감적인 노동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원래 aesthetic이란 말은 aesthesis라고 하는 그리스어가 감각이라는 뜻입니다. 원래. 그래서 칸트가 이 단어를 가지고 학을 만들었을 때는 감성론이라고 번역을 해요. 미감적 판단하고 감각적 판단이라는 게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어서 그런데, 선별하는 능력으로서의 aesthetic한 그런 노동, 이런 것들이 이후 주, 점점점 중요해지지 않을까. 육체 노동에서 정신 노동으로, 이제는 감각적 노동으로, 이전에 지성적인 노동이었다면 지금은 감성적인 노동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예전에는 코드화되어 있던 것들이 이 차 산업 때는 그 기계화됐고, 삼 차 산업 때는 우리가 정신적으로 노동했거나 암묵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이 탈코드화되면서 이제 앞으로 인공지능으로 촉발될 것들은 감각적으로 우리가 해왔던 그런 노동들을 대체한다고 보면 될까요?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노동이 오히려 중요해질 거다.
그렇게 됐을 때 앞으로 일자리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변화될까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범용성 아니겠습니까? 범용성을 갖는다는 말은 추가적인 일자리가 인공지능 때문에 생겨나더라도 또 그걸 할 가능성이 크다는 뜻이잖아요. 저는 이제 일자리가 사라질 거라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줄어들 거라고는 그 생각해요. 새로 생겨나는 일도 있을 텐데 그것도 계속 인공지능에서 이렇게 대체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줄어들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럼 이제 우린 뭐라고 살지 이렇게 되는데, 고용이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그 질문이 타당합니다. 기계가 사람을 대체하는 대체 관계가 고용 관계에서 발생하잖아요. 기계를 쓰는 건 임금을 줄이기 위한 거니까 그렇기는 한데, 기계들이 사용되는 게 언제나 고용의 형식으로 진행되는 건 아니잖아요. 가령 예술도 이제 기계가 한다더라. 기계가 뭐 사실 잘합니다. 요새는 인간들이 할 게 없어진 거 아니야 그러는데, 다른 예술가가 이런 잘하는 사람이 있다고 나는 예술을 할, 할 수가 없겠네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오히려 이제 그 고용 관계가 아닐 때는 대체제가 아니고 보완제 이런 관계가 돼서 지금 예술가들은 기계 없으면 작업 못 합니다. 자꾸 이렇게 기계와 인간을 대립시켜서 이 경쟁 관계가 누가 이길 것인가 생각을 하는데, 기계는 이후에도 인간 없이는 학습하기가 힘들고 인간은 지금도 기계 없이는 뭘 하기가 힘든 상황이 이미 오래됐습니다. 실제로는 공생 내지는 결합된 관계에서 작동할 거고, 그랬을 때 인간과 기계 관계 이런 걸 어떻게 만들 건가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게 오히려 적절하지 않은가, 저는 이런 생각입니다.
저는 교수님께서 기존에 말씀해 주셨던 내용 중에 활동도 굉장히 큰 요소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그런 활동적인 것들에는 어떻게 보면 신체가 더 주요하고 유리한 조건이라고 할까요?
인간들이 자신의 외부에 있는 기계들 내지는 자기가 도구라고 생각하는 뭐 인공지능이나 이런 것들하고 연동돼서 같이 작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상호관계를 어떻게 맺는가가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기계 혹은 인공지능과 인간의 복합체가 관계를 맺는 방식에서 보면은 수렴성 같은 게 불가피하게 나타나요. 넷플릭스나 제 취향을 알아서 추천을 해주는 거고 사실 그게 고마운 일이기는 한데, 그러다 보면은 이게 쭉 수렴돼 가면서 제가 볼 수 있는 영역이 다 좁아지면서 시야도 좁아지고 아는 폭도 좁아지는 거죠. 판단력도 좁아지게 됩니다. 이거 계속되면은. 그러니까 세상에는 다 나쁜 일만도 없고 좋은 일만도 없는데 기계가 편하게 선택하게 해주는데 그런 만큼 그 선택에 계속 말려 들어가게 돼서 그 밖으로 못 나갈 가능성이 훨씬 커진다는 겁니다. 인공지능을 사용했을 때도 그런 것 같아요. 운전을 하면은 내비게이션 켜놓고 하는 게 딱 습관이 돼 있으니까 어떻게 가는 게 좋은가 생각 안 하고 그냥 가는 거죠. 동조가 진행되면 될수록, 수렴이 되면 될수록 점점 더 벗어나기 어려워지고 의존성이 생깁니다. 의존성은 당연한 겁니다. 무조건 나쁜 게 아닙니다. 이게 의존성이죠. 이거 없으면 못 보니까 항상 있어야 되는 거. 그렇기는 한데 의존성이 생겨서 그거 없이는 무능해, 내가 판단을 못하는 무능한 상태가 되고 맙니다. 이런 차이가 굉장히 큰 차이인 거예요. 인간과 기계의 연동 속에서 어떤 수렴의 경향들이 항상성을 향해서 나를 쭉 끌고 갈 때 그걸 사용하는 건 좋은데 거기서 벗어나는 판단을 할 수 있는 감각이나 능력이 없으면 기계가 끌어가는 대로 하면서 기계 의존성이 생겨버리는데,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을 해도 기계를 넘어가는 걸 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탈 능력, 발산 능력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가령 요새 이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청년들의 literacy가 떨어진다 이런 얘기들을 이제 종종 기사에서 보게 되는데, 아마 동영상 검색을 해서 보니까 사실 쉽죠. 쉽고 편하거든요, 동영상이. 거기선 길어지거나 어려워지거나 하는 거에서는 절대 금기시 하거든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 짧게 할 것을 요구를 하거든요. 조금만 길어지거나 어려워지면은 뇌에서 처리할 능력이 안 된다, 버버되게 되니까. 그리고 책을 읽는 거는 또 다른 그 이 입력의 방식인데, 입력 방식을 동영상으로 단순화시켜 버린 겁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기계화 수렴성 속에서 멍게로 가는 길을 이렇게 가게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러면 평균화됩니다. 기계들이 통상적으로 생산하는 건 평균이잖아요. 양적으로 많은 것들을 기반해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기계가 산출하는 건 언제나 평균에 가까운 거예요. 근데 평균적인 것만 하는 사람은 하는 일들을 절대 할 수 없어요. 평균의 경향을 잘 알지만 그걸 넘어, 넘나들 수 있는 사람, 떠날 수 있는 사람, 이탈할 수 있고 발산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거든. 그래서 사실은 기계와 연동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떠나는 훈련, 발산하는 훈련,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려고 하면은 기계 이하의 노동을 하는 운명을 면하기 힘들 거다. 멍게와의 길을 가게 될 가능성도 대단히 크다.
그러니까 AI 에이전트가 결국에 인간의 도구로서 만든 것인데 그것이 오히려 저희를 좀 지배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도구는 사용하는 사람과 사용되는 것들 간의 수렴을 발생시켜요. 젓가락질을 잘한다라는 거는 이거에 맞춰서 내 근육이 동조화된다는 뜻이거든요. 펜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 내가 길들이는 순간 나는 그거에 길드는 것이고, 이거 자체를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이게 숙련이에요. 모든 숙련은 그래서 서로 길드는 거예요. 도구하고 길드는 건데, 숙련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생각하지 않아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젓가락질 할 때 이거 보면서 근육 움직일 생각하면서 하는 사람은 또 <laughs> 숙련된 게 아니에요. 우리는 다 숙련을 지향하는데, 전 그래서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애쓰는 동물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거 길드는 만큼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능력 같은 걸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AI나 기계들이 이렇게 지능화돼서 가전제품들 같은 데 장착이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우리를 평균화시키는 힘이 권력 이상으로 작동할 거다라고 하는 사태가 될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돼, 기계는 나빠, 이렇게 생각하는 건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그건 좋은 거예요. 오히려 생각할 일이 없고 내가 신경 쓸 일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다음엔 딴 일을 찾으면 돼요. 새로 이, 이거 말고 내가 무엇 할 수 있을까? 이러면 내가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을 넓혀주는 해방적인 역할을 이 지능화된 기계들이 받쳐주는 거예요. 기계가 자잘한 거 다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난 다른 걸 하면 되거든요. 근데 다른 거 할 게 없는 사람은 그 안에서 계속 기계들하고 이렇게 같이 살면서 이른바 나쁜 의미에서 평균화의 길을 걸어갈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이 남는 시간을 이제 뭘 할까를 적극 생각해야 되는 거고, 이런 종류의 생각이 점점 더 중요한 시대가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학교에서 진짜 AI 시대에 어떻게 교육이 바뀌어야 되는가 이런 질문하시는 교육학자들 여러 번 만났었거든요. 그럼 AI를 어떻게 이용할까 주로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더라고. 제가 보기에는 AI 어떻게 이용할까는 안 가르쳐도 다 해요. 중요한 건 AI가 그렇게 일반화했을 때 너 뭐 하고 싶은데, 기계들이 꾸준히 일 다 해줄 때 넌 그 다음엔 뭐 하고 싶니? 이런 질문을 할, 던지도록 해야 되고, 거기에 필요한 감각이나 지성을 훈련시키는 그런 프로세스들, 이런 것들로 교육이 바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인공지능 시대에는 정말 그 기계들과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인가, 수렴성을 벗어나는 능력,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뭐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I 에이전트 같은 기술들이 협력을 한다고 했을 때는 어떤 거에 더 가치를 부여하고 인간들이 좀 더 찾을 것 같다라는 영역이 있을까요?
찾을 것 같다기보단 자기가 찾아야 됩니다. 거기선 일반성이라는 게 통하지 않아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체적이고 감각적인 능력의 특이성, 이런 것들과 부합하는 어떤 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정신이라는 건 신체와 거리가 멀어서 내 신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할 수 있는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일들 다 해주면 저는 이제 뭐 생계는 기본소득이나 이런 걸로 해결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대중들이 직업을 잃게 되면은 대중들의 소득이 사라지잖아요. 그럼 시장이 축소돼서 기업도 견디기가 힘들어요. 기업이 살기 위해서도 사람들의 최소 소득은 보장해 줘야 돼요. 그 다음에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살 수 있는 시대가 된다고. 전 이게 기계가 주는 해방적인 의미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해방이 되려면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아야 되고 내가 잘하는 걸 찾아야 돼. 근데 불행히도 이걸 잘 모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피아노 안 쳐본 사람이 피아노를 치는 걸 내가 좋아할 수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겠어요? 조각을 안 해본 사람이, 그림을 안 그려본 사람이 내가 이걸 좋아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겠냐고. 해봐야 알거든. 근데 조금 해보는 걸로는 택도 없어요. 왜냐하면 뭐든지 기타 친다 그러면은 기타의 손가락 끝 터지면서 이거 돌아가는 이 훈련이 될 때까지 고통의 터널을 하나 지나지 않으면 내가 이걸 잘할 수 있는지 좋아할 수 있는지를 알기 어려워요. 그래서 어떤 것도 찾으려면 시간이 필요하고 노력이 필요해. 어느 정도 깊이까지는 쑥 들어가 봐야지 알거든. 그렇기 때문에 몸으로 확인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젊은 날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몸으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부딪혀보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과 할 수 있는 것을 찾는 기간이에요. 근데 불행히도 이제 한국은 나이 이십이 되도록 시험을 잘 볼 수 있는지, 시험 보는 공부를 좋아할 수 있는지 없는지, 시험 공부 좋아하는 사람은 제가 생각할 땐 미안하지만 변태예요, 변태. 저는 공부는 좋아하는데 시험 공부는 좋아할 수 있는 공부가 아니에요. 남의 뜻에 맞춰가지고 답 써내는 능력이 어떻게 좋아할 수가 있겠어요? 그냥 잘할 수 있는가만 테스트하는 거예요. 내가 좋아할 수 있는 게 뭔지를 찾는 이런 것들을 교육 과정에서 정말 훈련을 시켜야 되고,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건 뭐지? 이 질문을 각자가 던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부딪혀보면서 찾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AI 시대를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그 이렇게 일인 것 같아요.
잘하는 것들의 탈코드화가 될 거다 라고 또 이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애써서 힘들게 잘하는 걸 찾았는데 인공지능이 나보다 더 잘해. 그런 상황도 이제 맞닥뜨리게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다 잘하는 게 있으면 그 잘하는 걸 이용해서 나는 뭘 할까? 이렇게 질문을 해야죠. 제가 저 잘하는 걸 내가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럴, 이럴 게 아니고 <laughs> 왜냐하면 탈코드화된 것들은 다시 재코드화되는 수 있는 거거든요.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어떻게 새로운 걸 할 건가? 어떻게 결합해서 할 건가? 이런 걸 고민해야 되는 거잖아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일 거라고요. 새로운 걸 찾지 않으면 남들과 똑같은 것밖에 못. 난 사진을 이렇게 잘 찍어 라고 자부하겠지만 남들만큼 찍는 거예요, 그거는. 남들과 다르게 하려면 이걸 가지고 남다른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기본적인 건 다 해주기 때문에 데생 연습할 필요도 없고 이제는 그 이렇게 화성학 공부할 필요도 없어요. 그 다음에는 아이디어가 그 다음에는 더 중요해지는 거예요. 자꾸 얘들 잘하는데 내가 이걸 할까 말까 정말 할 게 없어지는 거니까 잘못된 질문이라는 거예요. 질문이 잘못 던져졌기 때문에 답이 나올 리가 없거나 잘못된 답만 나오는 거죠.
그런 뭔가 창조적인 활동 역시 AI 에이전트가 할 수 있는 거는 아닐까요?
다른 예술가가 창조적인 활동을 잘한다고 해서 내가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남들이 잘하면 그거 남, 남 얘기고 나는 그걸, 이건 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고, 인공들이 잘한다 그래서 나는 못해라고 하는 이 대체적인 관계는 고용 때문에 생긴 거예요. 얘가 고용되고 난 쫓겨날 텐데 이렇게 대체적인 관계로 생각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건 고용의 영역에서만 그렇다고, 고용이 아닌 영역에서는 얘들이 잘한다고 내가 안 할 이유가 없고, 얘들이 잘하면 이걸 이용해서 그 다음 내가 할 걸 찾으면 되는 거죠. 자꾸 경쟁 관계에서 생각, 생각하는 이 구도가 부적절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다면 그 상호작용에 있어서 뭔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좀 창조력이라고 하신 거잖아요, 또.
그 저는 기계는 창조 못한다라는 생각은 정말 인간적인 편견이라고 생각을 해요. 기계가 뜻밖의 방식으로 작동할 때 이미 걔들은 인간이 프로그래밍하지 않은 결과를 산출한 거예요. 그 생물학의 역사에서 또 비슷한데, 생물학의 새로운 동, 종들이 출현하게 된 거는 변이들 때문에 출현하는 거거든요. 기계들도 프로그래밍 되지 않은 행동을 할 때는 고장이라고 간주를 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정해진 길을 벗어나는 거예요. 고장이라고 하는 게 얘들이 명령하지 않은 걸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작동하는 기계에도 참거짓을 판단할 수 없는 게 출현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게 창조적인 명제예요. 논리적인 연산 장치에서도 프로그래밍 되지 않은 행위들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반복적 종합의 기계들은 훨씬 더 뛰어나죠. 그래서 인간이 생각하지 못한 결과들을 내잖아요. 기계가 왜 창조적이지 않, 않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인간도 창조적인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기계도 그런 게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는 거고, 중요한 거는 인간이 이런가 저런가 문제가 아니고 생존을 위해서도 기계들이 해주는 것들을 계속 따라가다가는 망하는 수가 있다. 오히려 기계들과 더불어서 무언가 새로운 걸 찾아낼 때만 자신이 생존 능력이 보양될 수 있고 자기가 살아가는 좋은 길을 찾아갈 수 있다. 이렇게 바꾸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기계가 창조적이지 못할 것이다 라는 선입견이 많이 깨진 것 같아요. 이런 기술들은 앞으로 또 어떤 선입견들을 깨어나갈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제가 보기에는 반대로 인간들이 가지는 그 선입견을 강화할 가능성도 굉장히 커요. 기계들이 학습을 할 때 인간들이 했던 자료들을 입력을 해가지고서 학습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편향성 같은 게 다 학습이 돼서 얘들도 편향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인간은 편향적인 존재예요. 좋아하는 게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그 자체가 편향이란 뜻이에요. 편향 그 자체는 그래서 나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필연적인 거예요. 필연적인 거. 지적인 판단에서의 편향도 마찬가지예요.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데서 갖고 있는 어떤 편향적인 감각, 편향인데 찬양하는 거거든요. 어쨌든 편향은 피할 수가 없고 필연적인 거 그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인공지능을 돌렸을 때 이 편향들이 그대로 반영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가령 미국에서 이렇게 보석이나 가석방 심사를 할 때 이제 에이아이를 썼었거든요. 심각한 범죄를 지른 백인들은 가석방으로 풀어주라 그러면서 가벼운 범죄를 지른 흑인들은 풀어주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얘들은 판단의 목적함수라는 게 재범 가능성이 있는가 없는가거든. 근데 입력된 데이터라는 게 미국의 범죄율은 흑인이란 집단에 속해 있으면 범죄율이 굉장히 높고 백인은 굉장히 낮아. 그러면 당연히 이거에 따라서 재범 가능성은 흑인이 높다고 판단하고 백인은 적다고 판단을 하니까 두 사람 놓고서 한 사람 풀어줘라 그러면 백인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건 편향적 판단이라서 문제가 많이 됐어요. 입력된 데이터 자체의 편향성이기 때문에 이 기계들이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 그냥 받아들일 건가? 그것도 사실 문제가 있잖아요. 흑인들 인종차별이잖아. 이런 것들이 기계가 더 증폭시키는 건데. 근데 그렇다 그러면 똑같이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도 사실은 사람들은 쉽게 동의하기 힘들 거예요. 재범 가능성이 높은 건 사실 아니야? 이렇게 판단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없겠냐고요. 그럼 백인들이 또 역차별이라고 반대를 할 가능성이 크죠. 근본적으로는 인간들 자체가 그 편향적이기 때문에 기계의 판단이 갖는 편향 자체를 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실 이 편향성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계적 판단과 인간적 판단의 수렴성을 뜻하는 거예요. 점점 수렴되기 때문에 문제인 거고, 그 수렴성이 사람들을 힘들게 만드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수렴되는 경향에 대해서 반하는 어떤 거를 끌어넣지 않으면 인간적 편견들의 증폭기로서 인공지능이 작동할 수 있다. 편향성에서 벗어나는 이런 방향으로 기계들의 판단 방식을 학습시키지 않으면 인간들은 자신들의 편견에 사로잡혀 가지고서 자신의 운명을 이렇게 그르치게 될 가능성이 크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각자의 사고 과정을 거쳐서 결론을 내리잖아요. 어떻게 보면 인간의 편향을 조금 벗어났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심지어 이제 AI 에이전트 같은 경우에는 목적 함수도 스스로 만들게끔 이제 한 기술이잖아요.
생성형 AI가 빈칸 두고서 여기 어떤 단어가 들어가는 게 적절한가를 데이터의 반복 정도를 가지고 채우도록 훈련시키는 거잖아요. 편향적이기 때문에 학습이 가능한 거예요. 인간들이 단어를 사용하는 게 편향적이지 않다고 하면은 학습이 안 돼요. 편향 때문에 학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간들의 편향이 그냥 반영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인간도 편향적이고 학습도 당연히 편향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반복적 종합의 기계화는 편향을 학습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AI가 편향성이 없다라고 말하는 건 그건 나쁜 것도 아니다. 그런데 그 지위 보면 여성들보다 남성이 많잖아. 요걸 모집단을 해서 남성들에게 높은 지위를 주는 게 추천하는 게 더 적절해 라고 기계가 판단을 하면은 지금은 안 된다라는 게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합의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파라미터를 조정을 해야죠. 인종적으로 흑인들이 훨씬 더 이렇게 사고를 많이 쳤으니까 이렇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제 알잖아. 흑인들이 생, 생존 조건도 어렵고 백인들이 핍박도 있고 등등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한 거다. 따라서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이것도 당연히 파라미터를 반대 방향으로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는 합의가 있는 거라 그러면은 편향성을 상쇄시키는 방향으로 이렇게 파라미터를 주거나 아니면 학습을 시키거나 해야지 적절할 거다라는 거고, 그게 사람들이 바라는 바일 거다라는 거고, 편향 자체를 없애는 건 어차피 불가능하다. 전 이걸 고려하지 않으면은 진짜 판단을 헷갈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편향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가, 이렇게 문제가 던져져야 된다고 생각해요.